공간성 생각보다 트렁크 공간성 좋습니다. 이렇게 폴딩하면 거의 반 폴딩이 다 되죠. 주행모드 변경 버튼부터 이 노면 상황에 맞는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두 가지 소재인데 두 가지 소재 모두 진짜 너무나도 관리 잘 되어 있죠.
안녕하세요. 알뜰중고차 대표 권혁규입니다. 아직도 중고차 구매하시면서 수수료 수십만 원 내신 분들 정말 많은데요. 알뜰중고차에서는 알선 수수료 일절 받고 있지 않습니다. 차량 점검 비용부터 리프트 비용 전액 무료고요. 타 유튜브 채널이나 사이트에서 판매되는 모든 차량들 알뜰중고차에서 저희 구독자분들 단 10만 원이라도 싸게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출고 시에 주유 가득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보증 또한 최대 보증 1년에 2만 킬로 연장 가능하기 때문에 믿고 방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차량 바로 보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알뜰카 대표 권혁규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제가 오늘도 전화를 받았고 1주 전, 2주 전 이렇게 전화를 계속 받고 있는 차량 중 하나인데, 모델명부터 말씀드리면 푸조의 3008 차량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R1 등급 아니고요, GT라인 등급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 제가 앞전 영상 올려드리고 정말 빠른 판매가 됐습니다. 그만큼 이 중년층 분들한테도 인기가 많고 사모님들도 이 차량 참 좋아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 아버님들이 더 선호하는 이유가 준중형 SUV 중에서 공간성 잘 빠져 있고요, 아웃도어 즐기시기에도 너무나도 활용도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아버님도 좋아하시지 않은가 싶습니다. 연식 같은 경우에는 19년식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실주행거리 무려 44,000km대입니다. 키로수 너무나도 좋고요. 성능지 보시는 것과 같이 교환판금 없고 누유나 불량 부족도 없는 깔끔한 차량에, 그뿐만이 아니라 이 차량 6개월에 만 킬로까지 보증 가입되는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도 0원이고요. 카히스토리 깔끔하죠. 정말 이 4만 킬로대라고 하면 뭐 제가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엔진, 미션, 필링 다 좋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옵션 또한 좋습니다. 반자율 주행까지 들어가는 모델이고요. GT라인 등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스포티한 감성도 조금은 묻어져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푸조의 3008 차량은 7년도에 올해의 차로 수상할 만큼 혁신적인 디자인부터 실내 인터페이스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올해의 차량으로 선정됐던 차량이고요. 2세대로 넘어오면서 아쉬울 수 있는 이 6단 미션에서 8단 미션으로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드러운 주행 질감까지 느낄 수 있는 차량이고요. 판매하는 금액 저희 알뜰카에서 1990만 원에 준비했고 신차가만 해도 4천만 원이 훌쩍 넘는데, 이래서 이렇게 가성비 좋게 수입차 구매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전면부 보여드릴 건데요. 헤드램프 또한 일반적인 HID 헤드램프가 아닌 full LED 헤드램프 들어가 있습니다. 데이라이트도 상당히 다른 수입차, 국산차 대비해서도 미래지향적인 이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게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가운데는 모두가 아시는 이 사자의 발톱을 할퀴는 듯한 이 엠블럼 위치해주고 있고요. 그릴 쪽이나 이 테두리 쪽에도 물때 자국 크게 느껴지지 않을 만큼 이 키로수가 짧은 느낌이 물씬 느껴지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레이더 센서판이 있고요. 전방 감지 센서부터 이 범퍼 컨디션부터 본네트 컨디션 상당히 깔끔하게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전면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디자인 자체가 25년도입니다. 25년도인데 이 디자인 보면 전혀 구형틱하지 않죠.
진짜 과거에도 되게 미래지향적으로 잘 설계를 해놓은 게 아닌가 싶고요. 휠 컨디션 또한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상당히 깔끔하고요. 트레드 잔여량은 대략 40-50% 정도 남아 있고요. 사이드미러 쪽으로 사이드 리피터, 후측방 경보 시스템, 도어 캐치에 컴포트 XS 기능 올라와져 있고, 이 블랙과 크롬 조합 적절히 잘 사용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 휠 컨디션 자체도 주차 스크래치도 크게 느껴지지 않을 만큼 잘 관리되어 있다. 뒤쪽 타이어 tread는 대략 30에서 40% 정도 남아 있고요. 이 공간 활용도가 제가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거는 실내에서 왜 공간 활용도가 좋은지 한번 설명드리고요. 자, 후면부도 바로 넘어오실 건데 이 테일 램프가 상당히 인상적이죠. 이 사자의 발톱으로 할켜놓은 듯한 디자인 자체가 푸조에서 좀 추구하는 디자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각진 디자인을 좀 가지고 있고요. 트렁크 또한 전동 트렁크로 이렇게 부드럽게 잘 열려주면서 공간성 생각보다 트렁크 공간성 좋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스페어 타이어 이렇게 잘 구비되어 있고 4만 킬로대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이 관리 상태 좋고요. 폴딩도 가능하죠. 폴딩할 때는 이 레버를 당겨주시면 편하게 폴딩 되기 때문에 골프 다니시는 분 혹은 낚싯대 실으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폴딩해서 이렇게 적재하면 충분한 공간성 느낄 수 있습니다. 자, 트렁크 닫는 모습 또한 전동 트렁크 이렇게 부드럽게 잘 닫혀주고 있고요. 바로 실내로 넘어가 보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시트 컨디션 보여드릴 건데 보시는 것과 같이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 가지고 있고 1열 자체가 모두 전동 시트가 아닙니다. 운전석만 전동 시트인데 그 이유 자체가 제가 잠깐 폴딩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이렇게 폴딩하면 거의 반 폴딩이 다 되죠. 이 조수석이 이렇게 폴딩되는 차량이 많이 없습니다. 이 공간성 보시면 2열까지 폴딩하게 되면 정말 널찍하게 많은 짐대 실을 수 있고 활용도가 너무 좋다. 요거 한번 말씀드리고요. 시동 이미 걸어놓고 촬영하고 있는데 디젤 차량들 걱정하시는 게 소음, 그리고 떨림, 진동 뭐 이런 것 같은데 이 차량 실내로 유입되는 이 소음도 현저히 적고요. 4만 킬로대라 당연해야겠지만 핸들로 전해진 잔진동도 크지 않습니다. 바로 계기판부터 확인해 보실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과 같이 실주행거리 44,568km 주행한 차량이고요. RPM 떨림 현상, 경고등 또한 당연히 없습니다. 이어서 핸들로 넘어가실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과 같이 약간은 스포츠카를 연상케 하는 핸들 디자인인데 핸들도 정말 엄청나게 크지 않고 오목조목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 시운전하면서 많이 운전을 해봤는데 정말 이 핸들은 너무 편하지 않은가 싶습니다. 핸들 양쪽으로는 핸즈프리와 핸들 리모컨, 뒤편으로 paddle shift 있고요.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라이트부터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레버 형식의 ACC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가운데 쪽으로는 이렇게 정품 디스플레이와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 이 차량 정말 잘 되어 있는 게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모두 사용 가능하고 미러링 모드도 있습니다.
이어서 옵션에 들어가시면 방향제 기능이 있죠. 향긋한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이렇게 옵션에 들어가시면 공기 정화 시스템 켜져 있다는 거 확인 가능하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선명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로 넘어가시기 전에 잠깐 왼쪽 비춰드릴 건데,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왜 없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계기판 자체가 이 핸들 포지션 상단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가 올해의 차에 선정된 이유가 아닐까 싶고요. 아래쪽으로는 큼지막한 에어 벤트와 이 버튼 디자인도 호평을 받은 게 항공기의 이 버튼을 연상케 하는 디자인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아래쪽에 이렇게 열선 시트 올라와져 있고요. 무선 충전 패드 상당히 큼지막하죠. 아래쪽으로 주행 모드 변경 버튼부터 이 노면 상황에 맞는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모드 추가까지 되는 2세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고요. 그립감 좋은 이 전자식 기어봉부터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스포츠 모드 버튼입니다. Ambient light 나오는 두 개의 컵 홀더 있고요. 바로 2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일단은 시트 컨디션 먼저 보여드릴 건데 지금 2열 시트 컨디션 쫙 가까이서 비춰드릴 거예요. 보시는 것처럼 이 두 가지 소재인데 두 가지 소재 모두 진짜 너무나도 관리 잘 되어 있죠. 정말 이 민트급이라고 표현해도 될 정도로 사용감이 현저히 적습니다. 제가 2열 탑승했는데 2열 공간성도 준중형 SUV는 공간성 걱정이 조금 있습니다. 차체가 다른 차량에 비해 조금 작게 출시가 됐기 때문에 공간성 걱정하시겠지만 푸조 차량은 그런 걱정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는 ambient light 무드 있게 나와주는 파노라마 선루프 큼지막하게 있고요. 이래서 캠핑 차박으로도 많이 애용하기도 하고 2열 탑승하신 분들 너무나도 개방감 좋을 것 같습니다. 가운데 쪽으로는 두 개 에어 벤트, 시가잭 포트 올라와져 있고요. 자, armrest 쪽으로도 컵 홀더 두 개 깔끔하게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푸조의 3008 살펴보셨는데 차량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푸조의 3008 GT라인 등급 살펴보셨습니다. 19년식이고요. 4만 킬로대 완전 무사고 차량의 보험 이력 0원입니다. 6개월에 만 킬로 세이프6까지 가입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 노리시는 분들 한 두 분 정도 계실 건데 제가 영상 조만간 업로드 한다고 했습니다. 빠른 판매가 예상되니까 다른 분들도 원하시는 분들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판매하는 금액 저희 알뜰카에서 1990만 원입니다. 정말 야심차게 준비했으니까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알뜰카 대표 권혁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